누구예요? 아, 대단한 데는 참 고마워서 네, 치킨하고 로션 선물하고 왔어요. 아버님.
네, 아버님.
아, 안녕하세요. 네, 아, 반가워요. 처음.
그냥 쭉쭉 던져도 다 받으셔. 아니, 지금 보면 안 되겠다.
아, 항상 날라오네.
110. 113. 이게 한 5km 늦게 나와.
120 한번 갈까요? 네, 120.
119. 115. 조금 더 들어와야 돼. 115.
130 한번 갈까요? 네, 130.
더 때려야 돼.
가자! 오.
121. 22.
오, 나이스.
122. 이게 조금 한 5, 6km 늦게 나와. 더 때려야 돼. 네가 생각한 것보다. 134.
나이스.
129.
Nice ball.
135. 지금 135요.
135. 예. 140 한번 찍겠습니다. 140.
해봐. 아니, 해봐. 괜찮아. 연습이니까.
이걸로 안 돼요?
134.
Nice. Nice ball.
135. 지금 135요.
135. 예.
134. 지금 네가 회전 자체를 공을 옆으로 돌리던 옆으로 회전을 위에서 아래로 미는 움직임을 너무 때리려고 자꾸 어? 지금 빠르다고 동작 자체가.
어디 어디? 오. Nice ball, nice ball.
135. 더 중심을 어떻게 했어? 모으면서 갈아야 돼. 한 번에.
Nice.
한 번에 쏘는 거잖아, 그지? 왼 글러브 잡고.
변화구 가능합니까? 네. 커브 슬라이더 한 번씩 보여주십시오. 한 두세 개씩. 커브. 예. 오. 아, 이게 뭐. <laughs> 오! <laughs> 내가 포수가 속아. 아이, 포수가 커브 들어오는 줄 알고 포수가 속아. <laughs> 화이팅, 화이팅! 괜찮습니다. 슬라이더, 슬라이더. 안 먹혔나? 오! 고맙습니다.
83.
변화구 한번 하겠습니다. 네. 오, 좋다. 삼진 한번 잡아주십시오. 그걸로 끝내겠습니다. 지금부터. 아, 좋다. One 스트라이크.
자, 투.
변화구 한번 하시죠, 마지막.
변하고요?
야, 변화구!
<laughs> 삼진 갈 것 같네, 그냥.
커브. 커브!
자, 투원.
지금.
직구로 한번 성공해 주십시오.
직구, 직구!
가운데 한번 넣어주십시오. 볼이죠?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요? 내가 멀리 벗어났나?
네.
다시 한 번만 해주십시오. 여기는 너무 벗어났나? 여기서 해야 되나요?
네네. 아니요, 좀 앞에.
이 정도요?
네. 마지막 한 개만!
자. 아, 삼진으로 끝났네. 칠 수 있었는데. 아유, 고맙습니다. 감독님 고맙습니다.
네.
예.
이거 하고.
아유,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신동민 코치님.
네.
여기 우리 레전드 베이스볼 야구클럽 운영하시는 분인데, 제가 앞전에 여기 연습하러 왔다가 아무도 안 계셔서 혼자서 몰래 불 켜놓고 혼자 연습하다 갔어요. 예, 그래서 감독님한테 미안하다 그러고 <laughs> 이렇게 인연이 됐는데 언제든지 와서 해라, 그냥 돈 내지 말고 이러셔서 인연이 돼서 이제 뭐 이렇게 서로 주고받고 이렇게 마음을 주고받고 이렇게 지내고 있습니다.
네. 야구를 워낙 좋아하셔가지고.
현대에서 현역 1군 생활을 하셨던 분이고, 예, 지금 많은 선수들, 아까 했던 그 선수도 프로지망생인데, 예, 이렇게 훌륭한 선수들을 기르고 있습니다.
네.
광명시 여기 노원사동이죠?
네, 노원사동.
노원사동에 있는 자세한 약도는 제가 따로 이렇게 영상 끝에 이렇게 올려놓겠습니다. 훌륭하신 감독님이고 지금도 뭐 130 가까이 그냥 그만두시고 <laughs> 오래되셨는데도 기약 나옵니다. 예, 그러시고 좌우지간 여기서 훌륭하게 지도해 주시니까 야구에 대한 열정이 자기 삶을 여기다 다 불태워서, 이분은 내가 볼 때 여기서 먹고 자고도 하시고 밤늦게 오는 새벽에 오는 훈련생도 가르치시고 이래.
네.
내가 보고 열정에 내가 감탄해서 내가 어설프면 여기 오겠습니까? 어설픈 사람들하고 열정이 있는 분들, 본받을 만한 게 있는 분들한테만 이렇게 오는데, 예, 신동민 코치님 너무 감사합니다.
네.
감사하고 한 말씀 해주십시오.
예, 야구를 좋아하시고 배우고 싶으신 분들은 언제든지 저희 레전드 베이스볼 예, 오시면은 제가 또 열심히 최고의 타자 투수로 만들 수 있게끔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제가 올려놓겠습니다. 여기 와서 사회인야구 3부 리그에 뛰시던 분인데 벤치를 맞았대 3부 리그에서 <laughs> 못해가지고 그분이 지금 뭐 10개월 만에 2군 가 있다는 얘기도 있고 들리는 한간에 좌우지간 업그레이드가 확실히 되니까 저는 오늘 실수 안 했습니까?
네, 많이 찾아주십시오. 네. 아, 예, 괜찮습니다.
<laughs> 예.
아, 잘하셔가지고, 오늘 선수가 컨디션이 좀 안 좋아가지고 지금 밸런스가 그래서 지금 다시 나왔는데 아무튼 그 공을 치는 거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예. 예. <laughs> 좌우지간 자주 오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예. 예.
아이고 잘 타네. <laughs> 어때? <laughs> 겁나지? <laughs> 겁나 쌓는 것도.